앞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싶다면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미래에서 온 투자자 여러분, 보라에
보라에
오늘 에프엔에프 실적 나왔고 한번 얘기해 보려고요. 실적은 금요일날 났는데 그 보고서에서 우리가 세부표를 지표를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찍어요, 월요일날.
음.
그 전에 아 댓글 질문 컨텐츠는 그 에프엔에프 실적이 급해가지고 다음으로 좀 미룰게요.
음.
자, 오늘도 가장 중요한 일을 어, 급해도 잊을 수 없는 일이 있죠.
급해도 잊을 수 없는 일이 있지. <laughs> 신규 회원분들이 세 분이나 가입을 해주셨습니다.
어, 한 번 더 넣으셨네?
어, 세 분 가입해주셨어요. 세 분. 무려 세 분이나.
어,
그래서 미정리님, 복순이님, 그리고 최태환님, 이렇게 세 분이 가입을 해주셨고요.
미장님, 복순이님 반가워요. 태아님 반가워요. 또 더 중요한 게 있죠.
어, 저희가 이제 어느새 멤버십을 시작한 지 이제 이 개월째가 됐어요.
<laughs> 어,
그래서 이 개월 차 멤버십으로 업그레이드 된 분들이 한 열 몇 분 계십니다.
이모티콘 앞에가 바뀌었어요.
어, 그래서 일 개월 차에는 보면 이모티콘들이 벚꽃 잎이에요.
음.
이제 이 개월 차가 되면 이 벚꽃 잎이 모여서 벚꽃이 피는 그런 이모티콘으로 바뀌거든요.
<laughs> 어.
그래서 벚꽃이 활짝 핀 이 개월 차 이제 멤버 여러분들 이름 불러드릴게요. 안창일님, 이영근님, 대낭자님, 포비아님, 달려라 세계로님, 원장원님, 박종현님, 경제적 자유님, 윤경랑님, 그레고리 리님, 강봉성님, 새벽에님, 에이치에스에스님까지.
호비아님 되게 많으시네요. 끝이 없어요. 이분, 이분 아직 아니구나.
어, 이렇게 벚꽃, 벚꽃이 활짝 핀 이 개월 차 멤버십 여러분들까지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고마워요. 자, 우리가 이제 이차전지를 당분간, 아, 엘엔에프랑 뭐 이차전지 실적 나면은 또 얘기를 하긴 할 거예요. 왜냐면 어, 우리가 추적을 해 나가고 있으니까요.
어, 실적은 해야 되는 거니까 이제. 음?
꾸준히 추적해야 이제 이익도 나는 거니까 한번 추적해보죠.
음.
자, 일단 진짜 이제 에프엔에프 이제 실적 발표할게요.
네.
사실 아, 일 분기에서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했잖아요. 근데 일 분기가 우리가 원래 연초에 에프엔에프를 계산했을 때는 그래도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전년비 한 사오십씩 뛰지 않아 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었거든요.
음. 음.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하지 않아 이렇게.
맞아, 맞아.
중국 부분이 reopening이 일어나니까요.
음.
근데 일 분기 때부터 이제 조금 뭔가 느낌이 싸했죠.
일 분기 때 매출액 이제 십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근데 그게 핑계가 또 있었거든요. 그 봉쇄영향이 일, 이월 때까지 있었다.
음.
그럼 이 분기는 더 괜찮지 않아? 라고 했는데
어. 이 분기 때는 매출액 이제 구 퍼센트 성장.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영업이익은 십오 퍼센트 성장, 순이익은 이십삼 퍼센트 성장. 이렇게 이제 실적이 나왔네요.
음. 그래서 아, 이거 딱 받아보고 느낀 생각이 올해 랠리를 주기는 좀 힘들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그럼 랠리라는 건 얘가 피이알 이십오에서 거래되는데 지금 한 구, 팔 이러나?
팔, 구 이 정도 되더라고.
어, 그럼 세 배 올라가야 되는, 소-, 되는 소린데 이, 이 실적을 가지고 세 배 랠리를 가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죠.
음. 왜냐하면 피이알 이십오라는 거는 성장주라는 취급을 받아야지 갈 수 있는 숫자거든요, 최소한. 근데 이제 매출액 구 퍼센트 성장에다가 이 구 퍼센트라는 숫자도 이제 이렇게 밑으로 꺾이고 있는 추세에서 그 투자자들이 지금 좀 굳이, 어, 의심을 할 수 있는 구간인 것 같아요.
의심하는 구간에 들어간 것 같죠. 아, 그래 원래 우리는 작년에, 재작년이죠. 아, 작년에 봉쇄를 이 분기, 사 분기 중국에서 했, 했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정상화만 돼도 우리는 큰 폭의 성장을 하지 않아 라는 생각을 그냥 기본적으로 갖고 연초에 투자를 했었거든요.
음.
심지어 그 사 분기는 육십 퍼센트 여기서 중국 보면 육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다고 가이던스를 사측에서 줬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 예상대로 되는데, 아, 일 분기에 너 일, 이 분기 너무 안 좋다.
음.
특히 직영점 부분은 괜찮았었는데 그 대리점이 경기 침체 예상하고 물건을 안 가져가나 봐요.
음.
그래서 아, 이거 reopening 효과가 안 나오고 있다 지금.
음.
오히려 경기 침체 두려움에 떨고 있다.
음. 그래서 그 사실 우리가 오늘 리뷰를 하는 이유도 이런 중국 부분 세부치를 이제 이런 보고서가 나와야 받아볼 수가 있어서 오늘 하는 건데, 어, 한국 부분이 뭐 십일 퍼센트 매출액 역성장했다는데 이런 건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고 진짜 중요한 건 이제 중국 부분이라는 거죠.
뭐 디스커버리 역성장 이거 하나도 안 중요해요.
근데 중국 부분이 보면은 이제 요번 이 분기 실적에 전체적으로 삼십 퍼센트가 이제 매출액이 증가를 했어요. 근데 대리점 같은 경우는 거의 사백 퍼센트 가까이 매-, 매출액이 증가를 했는데, 아, 대리점이래. 직영점 같은 경우는 정정할게요. 매-, F&F 본사에서 직접 운영하는. 근데 이제 중국에서 이제 운영하는 대리점 같은 경우가 매출액 증가율이 어, 보면은 삼십일 퍼센트. 근데 대리점이 훨씬 더 숫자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 전체적인 숫자도 한 삼십 점 칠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근방에서 이제 수렴이 됐는데, 이제 이 부분이 대리점이 직영점은 사백 퍼센트인데 왜 대리점은 삼십 퍼센트냐라고 했을 때, 대리점이 이제 중국이 워낙 지금 경기 침체의 그런 공포에, 경기 침체가 앞으로 올 거야 라는 공포에 있다 보니까 대리점 입장에서도 물건을 막 들여왔다가 안 팔리면은 고스란히 내 손해가 되고 내 재고가 되고 악성 재고가 되니까 이런 부분을 좀 과도하게 조심하고 있는 상태라서 직영점과 대리점의 이런 갭 차이가 이렇게 벌어진 것 같아요. 원래는 둘이 비슷하게 하거나 우리가 오히려 대리점이 더 공격적으로 영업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대리점들이 되게 움츠러들어 있어서 삼십 퍼센트밖에 이제 매출액 증가를 못했고, 그 이유는 그 물건을 안 떼온다 지금 이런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모레랑 그 엘지생과의 역성장 했잖아요.
음.
중국에서 경기 침체로. 그러다 보니까 F&F 주가도 한 달 만에 한 삼십 퍼센트 나갔죠.
걔네 거 보고 이제 무섬 떤 거지.
음, 그래서 막 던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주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겠죠. 아, 우리 주력 종목은 아니에요.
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올라가기 힘들어요, 일단은. 지금 그러니까 반등은 주겠죠.
음.
근데 막 PER 이십오까지 막 세 배 랠리를 가기에는 실적이 그래도 삼십 퍼센트 이상 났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조금 미진해서 우리 입장에서는 아, 오, 이번 실적이 우리한테 되게 중요했거든요.
음. 음.
다 던지느냐 안 던지느냐의 기로에 있었는데 일단 결과론적으로 보면 내년 오월까지는 한번 가져가 볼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음.
음. 왜냐면은 그 대리상도 이제 경기 침체 때문에 안 가져간 거면은 좀 reopening 효과 그래도 좀 나면은 다시 조금 회복되지 않아? 그리고 매장 수도 아직 더 널, 늘릴 여력이 있거든요, 지금.
음.
한 천오백 개 정도까지는 가지 않아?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음.
그리고 우리나라 국내 부분도 작년에 지나치게 좋고 올해 진짜 경기 침체잖아요. 우리나라도 약간 소비 부분에서. 그래서 그 부분도 이제 기저효과도 좀 해결되고 그러면 내년이 진짜 마지막 승부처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많이 크긴 했거든요.
맞아. 꽤 오래 했지.
어. 사실 직영점으로만 이렇게 크게 늘렸으면은 그 꾸준히 성장했을 텐데 대리상을 많이 해가지고
음. 대신에 대리상 해가지고 그 폭발적으로 급성장 장단점이 다 있, 있었죠.
급속도로 많이 갔지. 음. 그래서 우리는 F&F 한 내년 오월, 사실 일월부터 내년 일, 이월 달에 반응이 있어야 된다고 좀 생각하거든요.
음.
어, 반등은 주지 않아라는 생각이 있어요. 왜냐면 쟤네가 공포에 떨 만큼의 실적은 아니었다.
과매도를 했지.
어, 왜냐면 중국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 중국 부분 성장했고, 그 다음에 육십 퍼센트 가이던스도 좋거든요. 삼 분기도 삼십 퍼센트, 사 분기 육십 퍼센트 이렇게 줬으니까 이거 니들이 이렇게 막 터치는 그런 실적은 아니다.
음.
이렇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그치.
이제 내년이 이제 아슬아슬하겠죠.
음.
얘네 이제 의심할 거예요. 내년에 이렇게 꺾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뭐 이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 막 주는 거 아니야?
음.
이렇게. 근데 매장 수가 그래도 증가를 하면 그렇게 상상하기 좀 힘들다고 우리 생각하거든요.
음.
그 reopening 효과가 없을 수가 있을까요? 이게 사람 가둬놓은 다음에 풀어놨는데.
음.
그래서 중국도 뭐 부동산 뭐 경기 부양한다고 하고 뭐 이런 거 보면은 내년에 좀 더 괜찮아지지 않아? 라는 생각도 있어가지고 물론 계속 추적할 거예요. 내년 일은 내년에 있기 때문에.
맞아. 삼 분기도 가이던스랑 실제로 맞게 나오나 계속 추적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내부적으로 지금처럼 중국치 부분을 더 자세하게 분석을 해봐야 되고, 이런 걸 계속 해나가긴 무조건 필수적인 거죠.
음. 그래서 터질 실적은 아니었다.
음.
그리고 우리는 내년은 오월까지는 조금 보려고 한다. 왜냐면은 퍼 팔, 구가 <laughs> 이십오 되면 세 배예요.
맞아.
음. 그래서 요거 먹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또 팔월 달이잖아요 벌써.
음.
올해 거의 끝나가고 있죠. 팔, 구, 십, 십일, 십이. 오 개월 남으면 한 살 더 먹는 건가?
그러니까 하지만 우리는 나이가 한 살 어려졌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는 거다.
<laughs> 오 개월이면 <laughs> 아, 막 오 개월만 남았으니까 뭐 이제 삼 분기 실적이 뭐 엄청 꺾이고 이렇지 않으면 중국만 살아있으면 돼요.
<laughs> 음. 음.
뭐 국내 부분이 없었냐? 얘는 국내 업체 퍼가 아니었기, 그러니까 국내 업체 피이알은 거의 십오거든요.
음.
근데 얘는 이십오가 이게 중국 부분이 받은 거니까. 그래서 내년까지가 진짜 승부처다.
음.
어. 만약에 내년에 중국 reopening 되고 대, 그 매출액 중국 부분 크게 뛰면은 어, 파워 이십오까지 올라가면 세 배 올라갈 수 있다.
음.
대신에 올해 랠리는 우리가 좀 비관적이다. 올해 이렇게 막 랠리를 막 큰 폭으로 주기. 왜냐면 증시 스케줄상 그 일월에서 오월 달까지 많이 오르는 게 정상이에요.
음.
그다음에 여기 팔월에서 십, 여기, 여기 정점 찍고 이 근방에서 그다음에 원래 이렇게, 이렇게 수그러들어서 내년 준비하는 건데 벌써 팔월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리고 막 여기서 애들 다 던졌는데 갑자기 막 이런 말도 할 수 있잖아. 지금이라도 사 이렇게.
맞아. 그래서 또 두 번째 이유를 또 얘기를 하면은 에프엔에프를 만약에 우리가 지금 하나도 없다고 우리는 들고 있어요. 하지만 주력 종목은 아니지만 분명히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하나도 없다고 쳤을 때 살 거야라고 물었을 때 만약에 하나도 없다면은 예를 들어 연말까지 보고 연말에 접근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음.
그럼 여기서 어 매수세는 우리 같은 투자자들의 매수세는 연말로 아마 스케줄이 거의 다 비슷하게 맞춰져 있을 거고, 대신에 아까 말했던 과매도 했던 부분, 엘지생건이나 아니면 아모레퍼시픽을 보고 과도하게 막 팔았던 부분은 이제 그런 매도세는 또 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아마 이제 주가가 급락은 멈추겠고, 하지만 P, 피이알 이십오까지 치어 올라갈 그런 강력한 매수세는 또 부족하지 않아서 랠리는 없을 수 있다. 하지만 과매도 되는 거는 이제 좀 잠잠해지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도 조금 안타깝네요. 아, 좀 세 배 노렸었는데
음. 만약에 뭐 솔직히 뭐 만약이란 게 의미는 없긴 하지만 만약에 중국 부분이 만약에 깠는데 뭐 이백 퍼센트 성장했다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사라고 물었을 때 저희는 지금도 괜찮다고 하면 생각합니다. 살 거예요라고 하면은 뭐 증시 스케줄이 물론 좀 늦어졌긴 했지만 그래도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실적이었을 수 있지만 어 지금은 그냥 어 그냥 어 다 내년까지 보면서 접근은 되겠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투자자들이.
깜짝 실적이 아니었다는 거죠. 어닝 미스에 미스했어 사실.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과매도한 부분인데 굳이 여기서 그 과매도된 상태에서 증시에다가 우리의 그런 물량을 넘겨줄 필요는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도 뭐 이제 봅니다.
그리고 어닝 미스가 국내 부분이 많이 미스한 거라서 사실 좀 괜찮다고 생각해요.
음.
중국 부분, 그러니까 핵심 부분이라서 아직 살아있다.
음. 음. 국내 부분이 역성장 십일 퍼센트 했더라고요.
어, 그래서 내년 오월까지 못 가면은 이건 터진 거다.
음.
내년 오월까지는 랠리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음.
자, 오늘 좀 안타깝네요. 올해 에프앤에프 나름 노리고 있었는데 여기가 진짜 마지노선이었거든요.
음.
이번, 이번에 실적이 진짜 랠리를 주기 위한.
내심 이 분기 실적이 거의 중국 부분 뭐 한 솔직히 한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해줄 수 있지 않나. 왜냐면 그 이 분기 작년에 봉쇄가 있었으니까 해줄 수 있지 않나 조금 기대를 해봤는데 삼십 퍼센트라고는 하는 건 약간 조금 저희 기대보다도 조금 한 십 퍼센트 정도 낮게 나와서 그런 부분 때문에 아마 이제 강력한 그런 랠리는 조금 힘들지만 아까 말했다시피 과매도된 그런 투매라고 해야 될까요? 공포심에 생긴 투매는 또 굳이 나올 것 같지 않은 실정이네요.
자, 오늘은 이쯤 해볼게요. F&F 계속 삼 분기도 추적해서 내년에 만약에 중국 부분에서 살아나면 세 배짜리니까 뭐 안 들고 있으신 분도 한번 구경이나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어, 구경이나 한번 해보시면 좋고.
아, 얘는 우리가 그 재작년에 다섯 배 벌고 그 원래 작년에 두 배 올라가나 했거든요.
음.
그러면 이 년에 열 배짜리였었는데, 아, 근데 이게 좀 힘드네.
음. 작년에 조금 우리 예상과 달랐던 게, 물론 증시가 올라가는 증시가 아니기도 했지만, 어, 대폭락장이기도 했지만, 사실 작년에 우리나라를 비롯한 미국 모든 서방 국가들은 다 reopening을 했을 때 중국은 중국 정부에서 일 년을 더 묶어버렸거든요.
폭락, 대폭락장이었어요.
그래서 백지 시위가 일어나고 한 거잖아요.
봉쇄를 갑자기 해버려가지고.
다 풀었는데 특히 월드컵이 열리면서 중국인들이 거기서 멘붕이었다고 해요. 자기네들은 지금 봉쇄고 하는데 해외 사람들은 지금 수만 명씩 모여가지고 축구를 보니까, 그래서 백지 시위 일어나고 하면서 풀렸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그 에프엔에프가 살짝 지금 reopening이 시차가 밀려나면서 지금 모든 게 좀 꼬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중국 정부의 좀 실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은.
자, 오늘 진짜 이쯤 해볼게요. 한번 우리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음.
먹을 게 많으면 좋죠. 그리고 사실 지금에 와서 내년에 먹는 게 더 우리 입장에서는 이익이에요.
음. 사실
다른 거 먹고 그거 먹은 걸로 내년에 먹으면 되니까.
지금 우리는 이모작 중이죠.
음.
지금 우리 한국 증시는 이제 이차 전지를 우리가 수확을 끝냈고, 그다음에 지금 우리가 이모작을 하기 위해서 지금 미국에서 지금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미국 애들도 실적이 나니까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뭐 누홀딩스라든가 뭐 리비안, 뭐 그다음에 그 밑이지만 뭐 소파이, 뭐 레모네이드, 뭐 이런 애들도 실적이 나오는 대로 차근차근 리뷰를 다 한번 진행해 볼게요.
여기까지 할까요?
세상을 바꾼 여러분,
오늘도 힘내세요.
미래에서 만나요.
안녕.